제가 취하면 집을 가고 싶어 하거든요. 그럴 때 말이 없어지고 사람들의 얘기를 굉장히 경청해요. 왜냐면 경청을 해줘야 이 자리가 빨리 끝나고 <laughs> 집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엄청나게 경청을 합니다. 술에 취하고 나서는 어 그랬구나. 어 힘들었겠네. 집 갈래. 너가 갑자기 우리 얘기를 진짜 잘 들어주더라. 그래서 네가 갑자기 야, 나 이거 카카오가 안 켜져. 택시를 잡아야 집을 가는데 카카오가 안 켜져. 이러고 친구한테 해준대요. <laughs> 택시가 와. 간다. 가야 돼. 이러고 제가 핸드폰을 챙기고 집에 간대요. 전 기억이 없어요. 내린 다음에 뭐를 하냐면 집이잖아. 근데 집이 아파트란 말이에요. 신발을 갑자기 집도 아닌데 우리 아파트! 우리 집! 이러면서 신발을 보고 우와! <laughs> 집까지! 그러고 신발 들고 뛰어가서 집이야! 집이야! 바닥에 어디에 널브러져가지고 잔다 그러더라고요. 어쩐지 일어나면은 침대가 아니더라.